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따배입니다. 드디어 어몽어스 신맵이 나왔습니다. 저도 처음 해보지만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어몽어스 에어쉽 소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보면은 여기 계정, 계정이 하나 생겼거든요. 저는 사실 이미 로그인을 하니까 여기에 생년월일이 딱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년월일, 네, 스무 살 아시죠? 그래서 <laughs> 입력을 했는데 계정을 눌러서 계정 만들기를 딱 누르니까 이렇게 계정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이름 변경을 이렇게 사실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은 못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나중에 알면은 따로 영상을 찍어 드릴게요. 맵을 보기 전에 스킨 한번 봐야겠죠? 새로운 스킨을 공짜로 준다고 했었는데 오, 조금 나왔네요. 뭔가 하트, 이거는 묶음머리, 그리고 닭머리, 유니콘, 지퍼, 똥도 <laughs> 똥머리도 있네. 그리고 요거는 환한, 환한 눈썹. 어, 이거 괜찮다. 이렇게 여러가지 무료 스킨을 줬네요. 그리고 펫, 펫은 없고 스킨은 요 주황색? 주황색이랑 요거 하나 생겼네요. 요거 파란색. 이렇게 두 개 추가된 것 같아요. 그리고 게임 보면은 오, 처치 거리 원래 이렇게 숏 아니면 노멀, 롱으로 돼 있었는데 이게 짧음, 중간, 김 이렇게 바뀌었네요. 한글로. 방출 확인 요것도 한글, 익명투표 이런 것도 한글로 바뀌었고요. 요렇게 바뀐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맵을 봐야겠죠? 제가 미션을 다 설정해놨어요. <gasps> 우와, 엄청 많아. 맵이 넓다 보니까 미션 개수가 엄청 많네요. 무기고 가보자. 오! 오, 사용 누르면 먹어져요. 먹어져서 여기다가 꼽는 건가 봐요. 이렇게. 어, <laughs> 아, 권총도, 권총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또 무기고 지나서 주방. 주방에 이거 뭐지? 아, 햄버거 만들기. 빵, 양파, 양파, 고기, 빵. 오케이. 빵, 양파, 양파, 고기, 빵. 와. <laughs> 조종실 가면은 아, 이거 요거는 여기 화살표까지 맞춰주고 이거를 돌려서 핸들을 돌려서 이렇게 맞추면 완료가 되고요. 아, 조종실에 admin이 있네요. 자, 이번에는 금고, 금고 한번 가보죠. 요, 뭐지? 이거는? 옷 입히기. 이렇게 똑같이 옷 입히는 건가 봐요. 모자, 선글라스. 오, <laughs> 아, 이거 재밌다. 그리고 이거는 알죠? 이거 닦아주는 거. 보석 반짝반짝하게 뽀득뽀득. 이번에는 틈새 공간? 아, 발판 사용하는 거? 우와. 오. <laughs> 어, 효과음도 나오네? 이거 사용 누르면 타지거든요?
또또또또또또또또. <laughs> 어, 신기하네. 그리고 요것도, 오, 손도 나와. 오, 여기 뭐 있나? 아, 회의실이 요쪽에 있구나. 틈새 공간 위에. 기록실 가볼까요? 기록실. 여기서 책을 먹고 가서 이렇게 꽂아주는 건가 봐요. 하나씩 먹고 이쪽으로 가서 꽂아주고 여기도 먹고. 아, 하나씩밖에 안 먹어지는구나, 책을. 야, 일일이 수작업을 해줘야 돼? 여기서 많이 죽을 것 같은데요? 이거 너무 오래 걸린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라운지. 라운지에 화장실이 있네? 아, 이렇게. 어, 화장실에도 미션이 있네요. 아, 이거 변기 뚫어주는 거. 이렇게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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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오른쪽에 게이지가 올라가죠? 좋았어. 이렇게 뚫어주고. 그리고 라운지 밑에 화물실. 화물실 가면은 이거 연료 채우기도 있고요. 금고. 맞아, 이 금고 미션 다들 어려워하시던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화살표 돼 있죠. 그러면 오른쪽으로 돌려서 일에 맞춰주세요. 그리고 딸깍. 지금 딸깍 했을 때 이때는 마우스를 떼도 되거든요. 뗀 다음에 또 왼쪽으로 칠을 맞춰줄게요. 여기서도 딸깍 소리 났죠? 그리고 또 여기서 오른쪽으로 삼을 맞춰줄게요. 소리 났죠? 이러면 불빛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오 돼 있고 화살표 오른쪽으로 돼 있죠? 여기서 오로 맞춰주세요. 소리 났을 때 마우스를 떼줘도 됩니다. 육하고 왼쪽, 왼쪽으로 돌려서 육 맞춰주시고 딸깍 딸깍. 왜 안 나와? 왜 딸깍 소리 안 나와? 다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그리고 오른쪽으로 딸깍. 그리고 이걸 이렇게 돌려주시면 완료. 이렇게 쉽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화물실 옆에 환기실이라고 있는데 주황색 캐릭터 보이시죠? 여기에 똑같은 기계가 있거든요. 눌러보시면 코드가 있어요. 동전 모양, 빨간 보석, 파란 보석, 초록색 보석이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삥 돌아가셔서 똑같이 맞춰줘야 됩니다. 암기를 잘 하셔야 돼요. 동전, 빨간 보석, 파란 보석, 초록색 보석. 여기서 코드 입력으로 아까 동전, 빨간 보석, 파란 보석, 초록색이었죠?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샤워실을 왔는데 여기도 미션이 있네요. 오, 수건을 잡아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 같아요. 여기도 주워주고 이것도 주워주고. 아, 여기다 넣어주는 거구나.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가 있네요. 수건 여덟 개를 모아서 요 빨래 바구니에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완료. 샤워실에 미션이 하나 더 있네요. 이건 뭐지? 오!
아, 요렇게 <laughs> 요렇게 샤워기를 고쳐주는 미션도 있습니다. 전기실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면 전기실이 있는데, 아, 스위치가 생겼네요. 요 번호를 기억해서 내리는 것 같아요. 여기 오, 여기 사, 삼, 여기 이. 이거를 순서대로 내려주는 것 같거든요. 일 내려주고, 이쪽이 이였죠 아까.
Nope.
아, 여기가 이였구나. <laughs> 아, 나도 헷갈리네. 여기가 삼, 여기가 사, 오, 여기가 육. 이렇게 가서 칠. 일곱 개를 모두 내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보안실에 비디오 테이프인데 시간을 맞춰주는 거 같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왔을 때 멈춰. 다시 뒤로 가. 다시 더 뒤로 가. 됐다. 이렇게 맞춰주면 됩니다, 시간을. 그리고 보안실에는 역시 씨씨티비가 있는데 엔진실, 금고, 그리고 기록실, 그리고 보안실, 화물실, 그리고 회의실, 이렇게 여섯 곳을 볼 수가 있네요. 맵이 너무 넓은데 여섯 개는 좀 그런데, 내려가면은 와이파이 잡는 게 있네요. 요런 식으로 잘 터지는 곳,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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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그리고 중앙을 가보면 이렇게 쓰레기통 비우기 해주시면 되고요. 사진 인화하기, 사진을 담궈 놓으면 이렇게 시간이 있네요. 기다리는 동안 뭐지 이게? 소독을 해주네요. 소독실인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소독도 해주고, 이렇게 사진 인화가 다 됐고, 누르면 바로 완료. 요러면은 아마 다 본 것 같죠? 재밌는 미션도 많이 나오고, 요런 거 사다리나 요런 발판들, 에어쉽만의 메리트가 있는 그런 요소인 것 같습니다. 다른 맵보다도 에어쉽이 신맵이기도 하지만 가장 앞으로도 인기가 많지 않을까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몽어스 신맵인 에어쉽 한번 보여드렸고요. 역시 오래 기다린 만큼 미션도 다양하고, 그리고 스킨도 전에 없던 스킨들이 조금 더 많아서 그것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다들 안녕!